명품 다이소, 카카오톡 문의 아이디 다이소, 텔레그램 문의 아이디 에테이솜드, 셀린느, 미니트리오백 카프스킨, 숄더백, 상품코드 2217만 9945. 더 많은 상품 상단 아이디 확인. 내가 사용한다는 마음으로 최고 퀄리티 제품만 고집합니다. 타업체 퀄리티 안 나오는 제품들 판매하지 않습니다. 중국 광저우 전문 공장으로 엄선하고 각 상품마다 구현 최고 품목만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유 없이 저렴한 상품은 없습니다. 해외 배송 자체 제작인 만큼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PDA 없는 제품도 문의 주시면 찾아드립니다. 구성품 풀 구성 더스트백 쇼핑백 박스 케이스 상품마다 구성의 차이는 있습니다. 상세문에 부탁드립니다. 배송 안내 국내 2에서 4일 정도 해외 2에서 4주 정도 해외 배송 기간은 2주에서 4주 정도 소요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국 해외 배송 기간은 택배 물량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 찾으시는 물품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24시간 편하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24시간 언제든 프로필 하단에 문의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 최고의 품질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댓글 DM 문의는 받지 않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문의 아이디를 이용해 주세요. 카카오톡 문의 아이디 다있어 텔레그램 문의 아이디 에페이솜드.